오늘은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절기 경칩입니다. 어제 내리던 비는 그치고 현재 흐린 날씨만 보이고 있는데요. 오늘 낮 기온이 이십 도 가까이 올라 일교차 크고 포근한 날씨가 되겠습니다. 경칩답게 아침 추위도 어제보단 덜하겠습니다. 오늘 창원의 아침 최저기온 칠 도, 진주는 오 도에서 시작하고요. 낮에는 창원 십칠 도, 진주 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오에서 팔 도가량 높겠습니다. 지표면이 습한 가운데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. 진주, 거창 등 경남 내륙에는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내외로 좁혀져 있고요. 그 밖에 경남 지역에도 출근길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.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대체로 하늘빛은 흐리겠습니다. 미세먼지 농도 보통에서 좋음 수준을 보이면서 공기질 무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 일교차가 십오 도 내외로 크게 나겠습니다. 아침 기온 살펴보시면 밀양 육 도, 함안은 사 도에서 시작하고요. 낮에는 밀양 양산 십팔 도, 창녕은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삼 도, 산청 사 도에서 시작합니다. 낮에는 거창 합천 십구 도, 사천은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이 특보는 오늘 오전 중에 해제될 것으로 보입니다. 주말부터는 기온이 내려가 예년 수준을 되찾겠고요. 당분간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